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오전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멈춰서기 일보 직전입니다. 우리 경제와 민생이 무너지고 그냥 쉬는 청년이 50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고 국가 빚이 총부채가 6천조를 넘었습니다. 이대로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이러한 대위기를 돌파할 해법은 단 하나, 바로 일자리 중심 성장입니다. 일자리가 많아야 된다는 겁니다. 일자리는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닙니다. 성장은 일자리에서 시작되고 일자리는 분배와 복지를 가능하게 합니다. 복지보다 강한 분배, 그것이 바로 좋은 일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경제 대전환 전략으로 MS노믹스를 선언합니다. 더 많이, 더 안전하게, 더 든든한 삶을 드리는 기업에게 자유를, 서민에게 기회를 드리는 MS노믹스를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저는 기업이 자유롭게 뛰도록 규제를 확실하게 혁파하고 서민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기회의 사다리를 다시 놓겠습니다. 첨단 기술에 대폭 투자하고 기업의 발목에 채운 족쇄를 풀고 서민의 삶을 지키며 청년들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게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습니다. 교육은 선택형으로 재정은 지속 가능하게 바꾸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앞에 분명하게 약속드립니다. 저 김문수는 국민 모두에게 의식, 주, 의료, 교육 등 삶의 기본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기회가 있는 나라, 기본이 지켜지는 나라, 그것이 국민이 꿈꾸는 나라이고 김문수가 국민과 함께 실현할 나라입니다. 저 김문수 GTX를 설계하고 삼성전자를 유치한 사람입니다. 일자리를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제 복지와 성장이 함께 가는 국민 모두에게 성장의 과실이 돌아가는 MS노믹스를 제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